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어, 오늘 공개사주 상담 이벤트 어, 세 번째입니다. 자, 이분의 이제 사주를 보면 일단은 을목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처세술이 좋고 어떤 상황에서든 살아남는 사람, 그리고 어, 좀 목적이 뚜렷한 사람, 이렇게 보는 건데, 자, 그러면서 깔고 앉아 있는 게 상관이에요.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인데, 왜 을목이라는 목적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주가 지금 역마충이라는 충이 있어요. 역마충이라는 충이 있는데 이게 참 아쉬운 게 뭐냐면, 어, 단순히 역마충, 상관이 인성을 깨서가 아니라 이 사주는 어, 목이 두 자이고 그 다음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수자, 수가 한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 여덟 자 중에 내 힘이 신약한 사주라서 수와 목이 필요한 사주인데, 문제는 이 수인 인성을, 이 수인 인성을 이 일인 상관과 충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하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하면 누군가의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나를 도와줘야 되는 인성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는 개념이에요. 또는 이 인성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을 그만두게 된다. 이런 개념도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수가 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어, 수가 충을 맡고 있기 때문에, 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인성이 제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그것이 좀 아쉬운 데다가 더군다나 이 사주가 이렇게 역마가 세 개가 있어요. 충도 있는 데다가 충도 있는 데다가 역마가 세 개이기 때문에 되게 도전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이 원하는 직업이 공기업이에요. 이분이 원하는 직업이 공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성향과 이분의 어떤 사주 구성과 이분이 원하는 직업이 너무 달라요. 자, 그러면서 볼 텐데 이십팔 세부터의 십 년 운을 보면 병신인데, 어, 다행히 여기에서, 어, 병화라는 건 일이고 신금이라는 게 뭐가 들어와 있냐면 관이 들어와 있어요. 관이 들어와 있고 이 관이 얘랑 합이 돼요. 사신합수. 그러면 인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로만 봤을 때는 내가 인성이 제 역할을 못하는 사주고, 그 다음에 역마가 너무 강한 사주라 제자리, 그러니까 안정적이지 못한 사주인데, 다행스러운 건 이십팔 세부터 십 년 운에 금이 들어와 있고 이게 사신합수가 되면 그 인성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게 된다의 개념이에요. 물론 그렇게 되면 인신사의 역마 사형살이 들어와요. 인신사의 역마 사형살. 그래서 그 좀 교통사고수라든가 사고수가 좀 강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든 인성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뭐 자격증 문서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 자체가 역마가 워낙 강한 데다가 더군다나 십구 년도 수가 들어와요. 그러면 사해충이 들어오거든요. 사해충. 그러면 내가 인성으로 인해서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 하던 일을 그만두게 된다. 왜냐면 관은 아니지만, 상관은 관은 아닙니다. 일이에요. 그래서 일을 그만두게 된다 라는 개념이거든요. 왜? 누군가의 도움으로, 누군가의 역할로. 그렇다는 건 어, 십 년 운에서도 그렇고 올해 운에서도 그렇고 큰 변화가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이분 사주 자체가 워낙 역마가 강하고 역마충도 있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하셨던 그 자기의 이력을 좀 보내주셨는데, 공고를 졸업하고 대학을 갔다가 자퇴를 하고 회사를 갔다가 군대를 갔다가 대학을 갔다가 편입을 했다가 졸업을 하고 이 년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 어떤 공기업에 취업 준비 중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한 번만 거쳐야 될 것들을 계속 거치신, 그러니까 역마라는 도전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내가 살아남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변화를 다 감당해 내시면서 오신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어, 이십팔 세부터 대운에서 어떻게 됐든 사신합수가 되니까, 어, 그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사신합수가 되면 이게 화수가 충하는 건데 얘가 수의 기운을 갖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로 바뀐다는 건 아니지만 수의 기운을 갖는 거기 때문에 이 충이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러면 인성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문서운이 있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 문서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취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어, 관이 약해요. 관 자체가 여기밖에 없는 데다가 관이 약한 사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이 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공무원이 되면 좋은 사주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기가 힘든 사주지 되면 좋은 사주예요. 되면. 왜냐하면 공무원이 되면 이 사주가 기본적으로 좀 뭐랄까요, 직장을 한 군데를 꾸준히 다니기가 어려운 사주예요. 역마충도 있는 데다가 역마도 강한 데다가 관도 없으니까. 그런데 공무원이 되어버리면 관이 명확하게 들어와 있어서 내가 뭐든지 이게 잡아버려요. 그래서 국가의 역할은 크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주 외 환경적 역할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공무원이 되면 좋은 건데, 음, 십 년 운에서도 사신합수가 되어서 인성이 제 역할을 하는 데다가 십구 년, 이십 년도 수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충이 들어온다고 해도 어차피 공무원이 되면 하던 일을 그만둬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좀 합격운이 있지 않나 싶어요. 합격운이 있지 않나 싶고, 그렇게 됐을 때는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하는 것도 맞는 거고, 음, 그래서 어, 더군다나 이제 인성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문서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어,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사주 자체가 상관을 가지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부지런하고 성실하고요, 똑똑해요. 음, 그래서 그렇게 많은 시험을 보고 합격했다가 자퇴했다가 합격했다 편입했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성실한 사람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떤 상황에서는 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았나 싶은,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국전력공사에서 어떤 파트를 하느냐가 중요한데, 이분은 역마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도 좀 많이 움직이던 활동적인, 어, 일을 맡는다고 하면 적성하고도 맞고, 어, 안정적인 운이 들어와 있어서, 어, 그 다음에는 좀 문제가 없는, 어, 직업을 선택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전력공사나 공기업이 아니라면 이 사주는 계속 움직이고 변화하고 바뀌고 이런, 어, 직업을 갖게 되는 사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어, 공기업을 가면 되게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공기업 안에서도 되게 활동적인, 많이 움직이는, 뭐 부서가 움직인다든가 부서 자체가 많은 일을 한다거나 이런 쪽의 일을 하면, 어, 나중에 인생이 더 좋아지는, 그리고 자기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어, 직업을 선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